오, 지금 또 중간에 실러 가는 거예요. 어제 저거 이런 게 한 2, 30마리.
미국 콜로라도를 대자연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밑에 이렇게 보면 풀이 엄청나죠? 이런 푸른 들판에 이렇게 양들을 수천 마리를 풀어놓고 이렇게 기르고 있네요. 대평원, 대자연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양들이나 소나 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콜로라도에도 이 도살장이라 그러죠. 소 잡는 내가 하루에 한 7,000마리씩 잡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 소곱창이 한국으로 다 수출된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을 이렇게 대자연에서 뜯어먹고 살고 자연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고사리밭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조금 이쪽 도로를 막아놔서 조금 늦게 왔어요. 그랬더니 벌써 이렇게 이 정도로 쫑이 다 피고, 이 고사리밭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아마 상상도 여러분은 못할 거예요. 아마 전부 다 이게 다 몇십만 평 이 고사리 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돌아보시면 알지만 다 고사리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하죠. 이런 고사리 밭이 미국에도 이렇게 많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을 미국에도 고사리가 있어요 뭐 이렇게 댓글을 달은 분이 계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정도로 뭐 고사리가 많고요. 나무들이 저렇게 큰 나무들이 쓰러지고 그 큰 나무 위에 이렇게 다 얹혔죠. 고사리, 작년 고사리 났던 것들이. 그 정도로 고사리가 여기는 미국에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진짜 고사리 밭입니다. 예, 여기 지금 고사리 꺾으러 왔는데 앞에 저 곰 보이시나요? 곰이 브라운 두 마리가 어슬어슬 가는데, 아이고, 좀 지난 것 같아요. 콜로라도 고사리 좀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한번 이렇게 했는데요. 보세요. 새끼 손가락, 그죠? 어른 새끼 손가락만한 굵기고 젓가락보다도 훨씬 더 굵죠. 이런 식으로 큰 가방에 이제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텐트 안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우박 같은 거 하고 비와하고 같이 이렇게 와요. 지금 보면 물이 끓으면 이제 데칠 준비하고 있고요. 현지에서 바로 따면 꺾어 가지고 바로 이런 식으로 고사리를 삶아 가지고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로라도 고사리가 아침에 서리를 내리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맛있다고, 쫄깃쫄깃하고 소고기 맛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고사리를 라이선스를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고사리를 이제 전문적으로 따서 이제 말리는 그런 시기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베이스 캠프를 산에서 바로 만들어다가 이렇게 고사리 지금 여기 생으로 따다가 이렇게 이제 삶을 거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베이스 캠프는 뭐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보여드렸고요. 거기 이제 고사리 삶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사리 통에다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고사리가 다 마른 상태, 90%가 다 건조가 된 상태고요. 요거는 이제 좀 덜 말라서 이렇게 말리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오늘 아침에 고사리를 따서 이제 이렇게 삶아서 널어놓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보면 이제 고사리들이 오늘 아침에 한 2시간 딴 거예요. 2시간 따가지고 이렇게 현지에서 이렇게 뜨겁게 말리고 있죠. 아주 그러니까 고사리를 따서 2시간 안에 보통 이렇게 말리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현지에서 채취해서 삶고 말리고 하는 과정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어제 저녁에 잠깐 올라가서 이렇게 말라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렇습니다. 콜로라도 고사리 굉장히 맛있고 쫄깃쫄깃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